안녕하세요. 마인드성형외과 차진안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남자 코 성형에 대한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상담을 하다 보면 정말 다양한 사진들을 마주하는데요. 여전히 연예인 중에서는 배우 서강준 씨와 박보검 씨 사진이 독보적입니다. 먼저 서강준 씨의 코는 얼굴 전체 밸런스가 정말 훌륭해요. 작은 얼굴에 맞게 적당한 볼륨감을 유지하면서 콧날은 직선으로 시원하게 뻗어 있죠. 특히 코끝이 동글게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 남성적인 직선미 속에 부드러운 중성적 매력이 공존하는 게 특징입니다. 박보검 씨는 자려한 라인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콧대가 무작정 높은 게 아니라 중안부 전체의 입체감이 서양인처럼 앞쪽으로 잘 발달되어 있고 코끝의 높이감이 상당합니다. 코 자체의 모양보다는 얼굴의 전체적인 느낌을 봤을 때 화려하기 때문에 조화로운 느낌이 들죠. 근데 요즘은 연예인도 연예인이지만 인플루언서 사진을 여러 모아서 이런 느낌 이렇게 원한다고 구체적으로 보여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남성분들의 변치 않는 워너비는 역시 높이감 있는 직선코입니다. 하지만 세부적인 디테일은 조금씩 변하고 있어요. 예전에는 무조건 높고 오똑한 코를 원하셨다면 최근에는 자연스러운 한 포인트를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콧대를 살짝 낮춰서 수술한 티를 줄인다거나 오히려 약간의 매부리를 남겨서 원래 내 코 같은 느낌을 살리는 식이죠. 너무 성형한 코처럼 보이기보다는 본연의 매력을 살리는 쪽으로 트렌드가 옮겨가고 있습니다. 코 성형은 단순히 코 모양만 만드는 게 아니라 얼굴의 전체적인 이미지를 읽는 작업입니다. 이마에서 내려오는 각도, 입술과 코가 이루는 각도 같은 조화가 깨지면 아무리 예쁜 코도 어색해 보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상담 오실 때 사진을 가져오시길 적극적으로 권장해 드립니다. 그 사진을 토대로 환자분이 가진 해부학적 특성에서 구현 가능한 부분은 어디인지, 한계는 무엇인지 직접 그림을 그려가면서 설명해 드려요. 만약 원하시는 모양이 환자분의 이목구비와 충돌한다면 그 느낌은 최대한 살리되 본인의 얼굴에 가장 최적화된 맞춤형 라인을 제안해 드리고 있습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입니다. 무작정 특정 연예인을 복사하는 거는 만족도가 좀 높기 어렵습니다. 내 얼굴 비율에 맞는 최적의 코 길이는 얼마인지, 내 연골의 크기와 피부 두께는 어느 정도인지 등을 면밀히 파악해야 되죠. 이런 물리적인 조건들 안에서 가장 이상적인 조화를 찾아내는 과정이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코와 나에게 어울리는 코 사이의 접점을 전문의와 함께 충분히 고민하고 결정하신다면 반드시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성형지식 캐치, 마인드 캐치.
네, 오늘은 남자 코 성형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아래 댓글이나 마인드 성형외과로 문의 부탁드리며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인드성형외과 차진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